지난 주말 마지막 사막 에피소드까지 공개되며 용두용미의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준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속았수다가 전 세계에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의 유명 티비 토크쇼에서 진행자가 폭삭 속았수다를 극찬하며 제발 보라고 강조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And I saw a fantastic show on Netflix, and I gotta recommend it to y'all if you like romance. It's a Korean romantic drama, and it's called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s. It is literally, it moves slowly, but it's such a great story. This show had me crying and laughing at the same time. And it's so good, and it's so romantic. I love romantic, uh, uh, you know, films and T V shows. So if you watch this, I'm telling you, it goes slow. It's like the shows we watch, it goes slow, but it moves, and you get invested in these characters. So watch it. You won't be disappointed at all.
가장 한국적인 이야기이지만 동서양을 넘어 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다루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폭삭속았수다. 모든 에피소드가 공개된 현재 미국 평론 사이트 아이엠디비에서 평점 구 점 사 점을 기록하며 한국 드라마를 넘어 전 세계 드라마 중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이어 또 다시 세계를 웃고 울게 만든 한국 콘텐츠의 저력에 가슴이 뿌듯해지는데요. 그런데 전혀 생각지도 못한 나라에서 폭삭속았수다에 열광하는 반응을 보여주며 한국인들을 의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폭삭속았수다에 눈물을 줄줄 흘리고 있는 나라가 있으니 바로 중국인데요. 최근 중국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삭속았수다를 보고 웃고 울고 오열하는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이 끝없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화를 보고 너무 울어서 몸살이 났습니다. 아직도 마음이 아파요. 일 화부터 울기 시작해서 매번 새벽 두 시까지 울었더니 다음 날엔 항상 눈이 퉁퉁 부은 두꺼비가 돼버려요. 어릴 때 아빠한테 맞을 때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렸었는데 이 드라마는 볼 때마다 펑펑 울게 되네요. 한 중국 네티즌은 이 드라마를 보고 눈이 이렇게 퉁퉁 부었다며 미국 드라마는 눈을 즐겁게 하고 일본 드라마는 감각을 자극하고 한국 드라마는 영혼을 울리고 중국 드라마는 지능을 떨어뜨린다고 말하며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공감을 받기도 했죠. 중국의 한 인플루언서도 폭삭 속았수다를 보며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오열하는 영상과 함께 장문의 감상문을 올렸는데요. 폭삭 속았수다는 너무 잘 만든 드라마예요. 그 시절의 가장 순수한 사랑을 너무 섬세하게 그렸어요. 비록 고통스럽고 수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 결국 진정한 사랑이 모든 걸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대사 하나하나가 이렇게 진실하고 감동적인지 모르겠어요. 매 회마다 눈물을 쏟아서 오래 흘릴 눈물을 미리 다 써버린 느낌이에요. 이 드라마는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일부러 감정을 쥐어짜지도 않아요. 그냥 그 시대 평범한 사람들의 소박한 일상을 담담하게 그렸을 뿐인데 보는 사람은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떤 창작 환경과 정신이 있어야 이런 작품이 나올 수 있을까요? 가장 소중한 사랑이 깊은 슬픔과 아픔을 포근히 감싸는 이 작품을 보면서 마치 저 자신이 갈 곳 없이 흔들리는 민들레 씨앗처럼 느껴져요. 울다가 숨이 막힐 정도였어요.
이게 바로 한국 드라마의 진정한 힘이겠죠. 한국인들은 끊임없이 이런 드라마를 만들면서 무겁고 아팠던 역사를 더 많은 사람이 알게 하잖아요. 한국인들은 창작하고 기록하는 걸 멈추지 않는 것 같아요. 슬픈 건 우리 중국도 분명히 더 좋은 소재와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수준의 드라마가 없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중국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고 감동하는 모습이 나쁜 건 아니지만 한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폭삭속았수다는 중국에서 단 한 번도 정식으로 방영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은 넷플릭스를 공식적으로 차단하고 있고 한한령으로 중국에서는 한국 콘텐츠를 합법적으로 볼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오징어 게임이나 흑백요리사와 같은 한국 드라마와 예능을 불법적인 루트를 통해 보면서 마음껏 즐기고 평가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불법으로 폭삭 속았수다를 보면서 멋대로 감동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감동받았으면 제발 정식으로 돈을 내고 보라고 말해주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번 드라마가 중국인들에게 준 감동의 크기가 심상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최근 중국 공산당 기관지인 환구시보는 폭삭 속았수다를 한국 시대극 새로운 히트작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환구시보는 폭삭 속았수다가 중국 평점 사이트 도우반에서 평점 구 점 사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로 평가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드라마가 로맨스뿐만이 아닌 한국 사회의 변화와 일상을 섬세하게 접목시켜 세대를 뛰어넘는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분석했죠. 그동안 한한령 때문에 한국 드라마나 K-콘텐츠에 대해선 입도 뻥긋하지 않고 있던 관영 언론에서 공식적으로 한국 드라마를 언급하며 호평한 것인데요. 이 이례적인 이 보도 때문에 중국에서 한한령을 해제하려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중국에서는 봉준호 감독의 신작 에스에프 영화 미키 십칠이 개봉했으며 오는 십이일 중국 하이난에서 열리는 워터밤 공연에 K-팝 가수들이 대거 초청되는 등 한국 콘텐츠 개방이 점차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드 배치 이후 중국 정부는 한국 콘텐츠 및 한국 연예인이 출연한 광고 송출을 금지하는 등 강력한 한한령을 시행했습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한국 제품 불매 운동까지 벌어져 우리 기업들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었죠. 하지만 중국인들은 입으론 한국을 욕하면서도 프로파간다로 가득하고 재미도 없는 자국 콘텐츠 대신 수준 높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보기 위해 어둠의 루트로 한국 콘텐츠들을 몰래 시청해왔습니다. 이러한 불법 시청이 너무나 흔해져서 중국 당국조차 굳이 제재하지 않을 정도였죠. 다만 문제는 저작권 개념이 없는 중국의 불법 시청 덕분에 수억 명의 중국인들이 한국 콘텐츠를 시청해도 한국 제작자들에게는 일원의 수익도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폭삭속았수다를 계기로 한한령의 벽이 무너지게 된다면 한국 콘텐츠가 십삼억 인구를 지닌 중국 시장을 다시 한번 집어삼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에는 중국 당국의 전략적인 의도가 들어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기도 한데요. 중국은 현재 심각한 부동산 위기와 청년 실업 문제로 인해 젊은 세대의 불만과 사회적 불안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 당국이 폭삭속았수다와 같은 한국 드라마의 유행을 묵인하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데는 드라마가 가진 특별한 메시지가 유용하게 작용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폭삭속았수다는 힘겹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온 부모 세대가 사랑과 인내, 희생정신으로 역경을 이겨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즉, 중국 당국은 이 드라마가 가진 고난 극복의 서사를 활용해 현재 부동산 폭락, 경제 위축, 취업난 등으로 불만과 분노에 가득 찬 국민들을 달래고 부모 세대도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해왔다는 논리를 통해 사회적 갈등과 정부에 대한 불만을 잠재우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중국 내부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이용하려 한다는 사실은 불쾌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중국 당국의 의도와는 별개로 드라마 주연 배우인 박보검과 아이유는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한류 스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보검 배우의 입장에서는 중국의 이런 태도가 황당할 것 같기도 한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박보검은 한 광고를 찍었다가 중국의 공공의 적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 스포츠 브랜드에서 만든 이 광고에서 박보검은 만리장성이라는 이름의 인물과 바둑을 두는데요. 그런데 광고 중에 한 여성이 만리장성이라는 사람의 뺨을 때리고 이를 본 박보검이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둑도 박보검이 이기면서 끝이 나죠. 당시 이 광고를 두고 중국에서 박보검이 중국을 모욕하는 광고를 찍었다며 논란이 된 것입니다. 박보검이야 광고 감독의 기획에 따라 광고를 찍었을 뿐인데 중국 네티즌들은 해당 광고가 박보검의 책임이라며 악성 댓글과 비난을 퍼부었었습니다. 이 황당한 억지 공격의 당시에는 사드 보복을 위해 한류 스타였던 박보검을 타겟으로 삼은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되기도 했었죠. 그랬던 중국이 이제는 불법으로 본 한국 드라마를 통해 박보검을 슈퍼스타로 떠받들고 있으니 배우들도 황당하기 그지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이번 드라마의 대박 행진에 숟가락을 올리려고 시도하고 있는데요. 작중에서 가을에 장가계의 낙엽을 보러 가고 싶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를 두고 현지에서는 한국인들이 중국의 명소 장가계에 다시 열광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언론은 드라마 한 장면 덕분에 한국에서 장가계 관광 열풍이 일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장가계 관광객 서비스 센터는 한국 드라마에서 장가계 언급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한국인들은 효도를 하려면 장가계에 와야 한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중국 관광이 전 세계에서 외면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관광진흥을 위해 한국 드라마 대사 한 줄에 기대어 안간힘을 쓰는 모습은 다소 안쓰럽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불법으로 시청하고 한국을 욕하면서 한국 드라마의 영향력에는 숟가락을 얹으려 하는 건 뻔뻔하다는 말로도 부족한 황당한 행태이죠. 한국 드라마의 감동을 무단으로 소비하며 한국 콘텐츠에 기생하고 있는 중국. 폭삭속았수다에 진심으로 감동했다면 이제라도 밀린 시청료를 하루빨리 지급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